이거 다 고칠 수 있는 거 맞아요?
아예 맞아요.
아, 그래요? 근데 여기 말고도 여기도 새던데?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거예요? 물 안 나오게? 아, 그래요? 아, 이거 막 불법 건축물 그건 아니죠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내가 월세는 안 될 것 같아. 월세가 너랑 나랑 백이십만 원 이렇게 내버리면은 한 달에 육십만 원, 칠십만 원 나가는 건데, 아, 전세로 들어가자.
아니 요즘 전세 사기가 그렇게 많은데 전세 사기 괜찮아?
야, 내가 지금 부동산을 지금 구 년, 십 년째 하고 있는데 전세 사기 우리한테 계약해가지고 십 원이라도 날린 사람 있는지 한번 물어봐. 그래가지고 전세를 좀 내가 찾아봤어.
혹시 여기가 전세방이라는 거야?
아, 일단 한번 봐봐봐. 엄청 싸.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고. 어?
벌써부터 근데 형 들어가기가 싫은데.
아니 근데 이게 돈을 좀 아껴야 돼.
<laughs> 진짜.
내 집 마련하기 전까지는 전세 살면서 조금이라도 돈을 아끼고 그 다음에 우리 집 마련을 해야 된단 말이야.
아니 또 내려가는 거야?
아니 근데 여기가 그래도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아. 어, 이게 그래도 두 개 정도면은 아, 괜찮으니까. 여기 들어와 봐. 여기
아 근데 여기는 일 층이 아니면 뭐 반지하야?
반지하인데 솔직히 이 정도 계단이면 한 반지하 네 개 정도까지는 괜찮아. 요즘에 복층이랍시고 계단 한 두 개, 세 개 깔아놓고 복층이라 그러는데 뭐 이 정도면 뭐 괜찮지. 이것도 그냥 역으로 생각하면 복층이야.
아니 근데 형 요즘 장마철인데 반지하면 침수 있고 그러지 않나?
여기가 그래가지고 <laughs> 여기 보면은 여기 이거 하수구가 따로 있어.
아, 아, 이, 아 여기로 물 빼야 되는 거야?
아, 그 빠질 거야. 아, 여기 그리고 여기는 그런 적이 없었대, 주인분 말로는.
근데 일단 들어오자마자 네, 진짜 약간 습한 냄새가 좀 심하네.
습하지?
아,
근데 여기가 좀 건물도 오래되고 구옥이잖아. 공기청정기나 제습기 같은 거 사면은 이런 것도 좀 없어질 거야. 우리가 이 년 넘게 같이 살았잖아. 솔직히 우리 그 좋은 오피스텔에서 뭐 하냐? 뭐 잠밖에 안 자잖아. 잠자는 거 말고 우리가 뭐 해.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좀 아끼면서 그냥 잠자는 공간만. 여기가 작은 방이긴 한데 솔직히 원룸에서 사는 것보다 우리 둘이서 이렇게 방 찢어져서 사는 게 자기들만의 좀 이제 생활 그런 것도 좀 하고 나쁘지 않잖아.
아 근데 방이 아, 너무 습한 것 같은데 형 창문 한번 열어봐봐.
창문?
어, 어 왜, 왜 흔들려?
아, 여기가 보면 지금 좀 막혀져 있긴 한데 여기 앞에가 이제 바로 산이거든.
아, 아니 이거는 뭐야? 거미줄은?
아우 씨, 안 다쳐 이거. <laughs> 아, 진짜 안 다치는데? 진짜 안 다쳐 이거. 아. 이거는 이제 주인분한테 고쳐달라고 얘기하고, 여기가 안방이야.
아, 안방 근데 크긴 크다.
그치? 안방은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딱 열잖아. Nope. 다 굳이 안 졸려. 어. 보면 여기는 그래도 이제 어? 앞에 여기 식물이 딱 있으니까 뭔가가 어, 마음의 안식을 주는. 어. 어우, 거미.
아니 근데 여긴 에어컨 같은 건 없는 거야?
에어컨은 이런 데 다 사야 돼. 싸서. 그리고 윤지야, 너가 아까 반려동물 키우고 싶다 그랬잖아.
아 그치, 강아지 키우고 싶지.
어, 그치, 강아지 키우고 싶잖아. 우리 또 키우려면은 이런 구옥은 또 가능해. 그리고 또 보면은 이쪽 와봐봐.
이거 이거 뭐야?
여기 이제 이제 강아지 집으로 이제 <laughs> 강아지 여기다 그 계단 같은 거 만들어줘가지고 강아지 집으로 여기다 쓰라고. 아, 안에 한번 찍어봐봐. 방이 은근히 넓어.
아 근데 여기 다 곰팡이 슬고 이거 아니 형 여기 봐봐, 거미가 거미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강아지를 키워?
그치? 여기는 그러니까 내가 솔직히 나도 이제 좀 돈 아끼려고 했는데 화장실도 한번 보여줄게. 여기. 아, 불 좀 켜보자.
불 켜져? 진짜. 아 불도 안 켜져 거야?
이건 이제 전기 그거 해가지고 말씀드리면 되니까. 잠깐만, 두꺼비 집이 이거 두꺼비 집이 이거 잘못하면 이거
이건 뭐 옆에 있는 이건 뭐 이거 이...
계량기. 옛날엔 전기 계량기를 다 이렇게 썼어.
아니 근데 여기 가격이 어떻게 돼?
여기가 근데 여기가 실질적으로 내가 현금 한 사천만 원 정도 있잖아.
그치?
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가 전세자금 대출 받으면 삼천에 월 한 십만 원씩만 내면 돼.
아 이게 그럼 십만 원짜리 방인 거야?
어, 십만 원짜리 방이야. 근데 솔직히 나도 이제 좀 높은 데서 살다가 다시 옛날 생각하면서 반지하 내려오려고 하니까 조금 찡하긴 해서 이거는 내가 좀 이제 돈을 아끼려고 했던 건데 딴 데로 한번 가보자. 들어와봐. 여기가 아까랑 차원이 다른 집이야.
근데 왜 이 집은 왜 엘리베이터가 없어?
여기 삼 층이니까 그냥 좀 걸어 올라오고, 여기가 일단 내가 가격부터 말해줄게. 여기가 한 달에 이십만 원도 안 나와.
아 이십만 원도 안 나온다고?
어, 관리비까지 포함하면 삼십만 원 조금 안 나와.
아니 아까 집이 십만 원인데 어떻게 여기는 십만 원짜리 이렇게 좋아져?
아따, 그 다 상품이 있어 임마. 알려고 하면은 머리 아프다. 여튼간에 얼마나 깨끗해.
깨끗하다고? 이건 뭔데?
아, 여기 이거는 이제 조금 건물이 좀 됐으니까. 아, 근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은 사이즈가 커. 이 거실 같은 경우에 소파나 침대를 놔둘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나오고, 여기 보면은 이렇게 식탁, 밥을 이렇게 같이 우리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나와.
아 이게 식탁이야?
어, 근데 여기 좀 이제 단점이 있어.
단점이 뭐야?
어차피 우리가 살 거니까 내가 장난 안 칠게. 단점이 뭐냐면은 소파를 조그만 하는 거밖에 못 놔둬. 우리 소파의 로망 뭐야? 완전 누워가지고 티비 보다가 티비 안 끄고 잠자는 거. 이게 우리 로망이잖아.
그치?
근데 이게 조금 힘들 수 있다. 왜냐면은 내가 딱 여기 앉기만 해봐봐. 앉기만 해도 이 정도야. 누울 수가 없다는 거지. 그런데 여기 반대편이잖아. 여기 반대편에 소파를 놓자니 우리 넷플릭스 봐야 돼, 안 봐야 돼?
봐야지.
봐야지. 근데 인터넷 선이 여기 있어. 인터넷 선이 여기 있어.
아
그러니까 뭔가 좀 찝찝하단 말이야. 티비를 여기 놔두고 소파를 놔두는데 선이 이렇게 딱 와 있으면은 아, 이건 좀 선 넘네. 좀 느낌 알지?
아, 알지.
어, 좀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것도 있고. 그래, 여기다가 티비를 놔둔다 라고 했었을 때 더 아쉬운 게 뭔 줄 알아?
뭔데?
우리 같이 이제 허세가 좀 쩌든 사람들 있지. 벽걸이 놔둬야 되는데 벽걸이를 못해.
아, 근데 여기다가 벽걸이 그 선 있는 거 아니야?
그거는 뭐 티비를 여기다 놔두냐? 티비를 여기다 놔둘 거 아니야. 여기다 벽걸이 이렇게 설치해야 되는데 벽걸이 티비를 못한다. 근데 여기 대신에 좋은 게 또 뭐냐? 방이 좀 넓어.
방이 좀 넓은 대신 벽지에 좀 이런 거뭇거뭇한 게 너무 많다.
어. 이건 이제 침대로 가려. 이거는 그냥 침대로 가리고 이 정도야. 그냥 이제 우리가 좀 저렴하게 살면은 저렴한 이유들이 다 있어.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침대로 가리는데 여기도 조금 애매한 게 있어. 옷장이 지금 봐봐. 여기다 옷장을 써야 돼. 여기 작은 방이니까.
아, 그럼 또, 가, 또 같이 자자고?
<laughs>
어? 또 같이 자? 그리고 원래 이런 데 보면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 것도 좀 있어야 되는데.
여기가 그 좀 싸잖아. 여기 단점이 옵션이 많이 없어.
세탁기는?
없어.
건조기는?
없어.
냉장고는?
없어.
형 개념은?
<laughs>
아니, 월세가 싸면 뭐해. 옵션이 없잖아. 어, 옵션 사면은 오백에서 천만 원 드는데 그 돈이 그 돈이잖아.
그래서 내가 딴 것도 준비를 해봤어. <laughs> 그거 한번 가자 한번 보자고. 우리가 월세를 반반 내잖아. 그래서 정말 딱 정교하게 네 방, 내 방 딱 따로 쓸 수 있는 그런 집을 내가 찾아왔어. 들어와 봐봐. 여기가 거실이 아니야. 여기 그냥 주방이야, 주방.
아니, 주방이 이렇, 이렇다고?
그치, 주방이고 여기 이렇게 또 이제 미닫이가 있어. 여기를 거실로 쓰는 거지 우리가. 어?
아, 아니 근데 티비나 소파 둘 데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러면?
어때? 좀 신기하지? 아, 뭐 티비랑 소파를 왜 놔둬? 여기 그냥 티비 소파 여기다 놔두든지 이렇게 하면 되지 뭐. 다 만들기 나름이야. 여기 보면은 여기다가 어, 티비 하나 놔두고 소파. 잠깐만, 보지 말자. <laughs> 보지 말자. 아니 근데 여기가 여기가 메인이 아니야. 여기가 주방 거실도 넓은데 여기 방이 여기가 좋아. 여기 방이, 자, 방 사이즈 괜찮지?
아, 방은 넓다.
그치? 근데 여기가 큰 방이 또 아니야.
아, 이게 작은 방이라고?
아니, 작은 방 큰 방이 아니고 여기 말고 또 여기 들어오면은 여기 방이 하나 또 있어. 여기 비슷하잖아.
아, 아니, 아, 방은 좋은데 여기 보니까 물이 여기 왜 이렇게 있는 거야?
네, 삼 층이야. 삼 층인데 <laughs> 뭐 에어컨 이런 거 사다가 조금 샜는지 몰라도 내가 주인분한테 물어볼게. 지금 근데 보니까 위에가 누수가 있나? <laughs> 어, 일단 그리고 아, 여기, 여기도 물이 샜네?
어디?
여기, 여기도 물이 좀.
아니, 보니까 이게 에어컨 쪽에서 물이 새네.
근데 여튼간에 그래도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
아, 근데 여기는 약간 또 옵션은 다 있구나.
아, 옵션은 다 있어. 옵션은 다 있고 싸지 여기가.
이 여기도 그럼 혹시 방은?
아, 여기는 이제 화장실.
아, 화장실에 또 이런 곰팡이들이. 이 집은 좀 싼 거지 그러면?
여긴 싸긴 한데 보증금을 한 팔천 정도 들고 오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에 살 수가 있는데, 아, <laughs> 잠깐 물 떨어지는데?
물이 물이 떨어지네 여기서?
<laughs> 아, 물이 떨어지는구나. 나도 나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.
뭐해?
사장님, 근데 여기 물이 왜 이렇게, 이거 다 고칠 수 있는 거 맞아요?
아예 맞아요.
아, 그래요? 근데 여기 말고도 여기도 새던데? 안 나오게 할 수 있는 거예요? 물 안 나오게?
예? 예?
아, 그래요? 아, 이거 막 불법 건축물 그건 아니죠? 아, 그건 아니죠?
아니요.
얼룩이 엄청 많아가지고.
아, 이건 다 공사하면 치우면 돼요.
아, 예, 예.
그래서 놔둔 거지, 지금.
아, 네네. 된다고 합니다. <laughs>